안녕하세요. 트루중국어의 진쌤입니다. 아, 오늘 배워볼 말씀은 잠언 구 장 십 절입니다. 箴言第九章第十节이고요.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敬畏耶和华是智慧的开端，认识至圣者便是聪明。 자, 첫 번째 표현 한번 볼까요? 敬畏耶和华라고 했는데요. 敬畏 하면 존경하고 두려워하다, 경외하다라는 뜻입니다. 耶和华는 여호와 하나님이죠. 그래서 敬畏耶和华 하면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이란 뜻입니다. 是은 무엇 무엇이다 라는 뜻이죠. is. 그리고 智慧的开端에서 智慧가 지혜입니다. 그리고 的는 의, 무엇 무엇 의라는 뜻의 수식이고 开端 하면 발단, 시작이죠. 예를 들면 어, 良好的开端 하게 되면 良好가 양호하다, 순조롭다 그런 뜻으로 순조로운 출발, 순조로운 시작 그러한 뜻이 됩니다. 우리 말씀에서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智慧的开端, 어, 지혜의 시작, 지혜의 발단이다 그러한 뜻입니다. 다음이요. 认识至圣者라고 했는데요. 여기서 认识는 알다, 인식하다 라는 뜻입니다. 어, 같은 뜻으로 知道도 알다라는 뜻의 단어인데요. 어, 차이점이 좀 있죠. 어, 认识는 영어로 하면 recognize입니다. 그리고 知道는 영어로 하면 know입니다. 认识는 알다, 인식하다라는 뜻이고요. 知道는 어, 이건 역시 알다라는 뜻인데 어, 지식, 상황, 사실 따위를 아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너 이 사실을 알고 있니? 你知不知道这个事实? 어, 예를 들어서 이런 뜻으로 쓰일 수 있고요. 반면 认识는 주로 사람, 길, 글자 등을 알고 인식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나 이 사람 알고 있어. 我认识这个人. 그리고 이 길을 아세요? 你认识这条路吗? 나 이 글자를 알고 있어. 我认识这个字. 이런 식으로 쓰인다는 것입니다. 우리 말씀에서는 认识至圣者 했는데요. 이 至圣者의 至는 제일, 지극히란 뜻입니다. 그리고 圣者 하면 거룩한 자란 뜻이겠죠. 그래서 至圣者 하면 가장 거룩한 자, 하나님이겠죠. 그래서 认识至圣者 하면 하나님을 아는 것이 便是聪明 했는데요. 이 便是는 就是과 같은 뜻으로 바로 무엇 무엇이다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 여기라는 뜻의 这儿 해서 这就是我的家 하면 여기가 바로 我的家, 나의 집이다. 그런 뜻이 됩니다. 우리 말씀에서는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극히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便是聪明 했는데요. 바로 총명이다. 총명은 이제 스마트란 뜻으로 총명하다, 영리하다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바로 총명이다. 그런 뜻이 되겠죠. 어, 처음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敬畏耶和华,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是智慧的开端, 지혜의 시작이고, 认识至圣者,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便是聪明, 바로 총명이다. 짧은 문장 배워봤는데요. 어, 오늘 배우신 내용 또 한 주간 복습하시고 암송하시면서 즐거운 한 주 보내시길 바랍니다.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